잎이 아욱잎과 비슷하다고 하여 중국에서는 촉규화라고 불리우는데요. 원산지가 중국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자생한 지는 오래되었습니다. 꽃은 해바라기처럼 태양을 쫓는 성향이 있습니다. 본초 강목 등에 의하면 접시꽃 뿌리 줄기는 오줌을 잘 나오게 하고 고름을 그치게 하고 씨앗은 방광, 신장 결석을 없애는 데 좋은 효과가 있으며 꽃은 여성의 대하, 즉 냉을 낫게 하는 데 효과가 좋다고 전합니다. 봄철 어린 싹은 데쳐 나물로 먹고 국거리로 먹습니다. 줄기와 잎은 아욱같이 미끌거리는 점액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옛부터 접시꽃 나물은 장기간 먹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였는데 이는 접시꽃 성질이 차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하거나 장기간 먹는 것을 삼가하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옛날에는 접시꽃을 부귀영화를 비는 뜻으로 대문 앞이나 마당에 많이 심어 길렀다고 하네요.